이곳은 독립운동을 하셨던 김철 선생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김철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김철 선생님 생가 자리에 이게 기념관을 만들어서 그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김철 선생님은 일제강점기에 임시정부에서 활동을 하셨던 분입니다. 지금 이곳에는 김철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한 기념관하고 그 영정이 모셔져 있는 영정관이 있고요. 그 뒤쪽에 상해 임시정부 청사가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